안녕하세요. 다육이는 참 예뻐입니다. 최강 한파가 한반도를 휩쓸고 있습니다. 인천은요, 최저기온이 영하 십사 도까지 떨어졌고요. 지금 지상기온이 영하 팔 도예요. 그리고 베란다 안에 온도는 십이 점 구 도입니다. 오늘 새벽에 제가 이 베란다에 나와서 온도 체크했을 때는요, 영 점 육 도까지 떨어지더라고요. 영상 영, 영 점 육 도. 그러면 십 도 이상의 온도차가 나는 거거든요. 다육이는 팔 도 이상의 온도차가 나면 예뻐진다고 하죠. 그래서 그런 건지 다육이들의 색감이 더 진해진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햇빛 때문에 너무 밝은 빛이어서 그런가? 색감이 그 제가 봤을 때 보다는 좀 덜한 것 같은데 정말 색감이 예쁘더라고요. 어, 그래서 오늘 색감 예쁜 애들 좀 영상에 담아보려고요. 음, 여기 홍매화, 얘 홍매화인데요. 얘 목대가 있었다는데 아우, 제가 목대를 분갈이하다 똑 부러뜨렸지 뭐예요. 그래서 <laughs> 위에만 이렇게 분갈이 해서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얘는 수정이라는 애거든요. 다육이 이름이 수정이에요. 나중에 더 묵으면 맑고 투명한 빛을 내니까 이름을 수정이라고 했을까요? 색감 너무 예쁘죠? 얘는 수정이고요. 그리고, 어, 그 뒤에 있는 얘, 얘가 집시금이에요. 집시금이, 어, 핑크색하고 연두색, 그 다음에 흰색하고 어우러진 이 색깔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얘는 모건, 모건 뷰티인데요. <laughs> 제가 얘를 한 두 번 정도 여러분들한테 소개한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수미미티로 소개한 적이 있더라고요. 수미미티가 아니고 모건 뷰티예요. 그리고 정말 색감이 예쁜 애 있어요. 얘 줄리아나. 한번 들어서 보여드려 볼게요. 이쪽에 그림자가 져서 여러분들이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요. 육안으로 보면 정말 색감이 예뻐요. 얘가 겨울이 되면서 진한 요 색감이 더욱더 진해졌고요. 아, 아무튼 신기하게 예뻐요. 여름에는 엄청 못 자라서 제가 막, 아, 안 예쁘다고 얘 도대체 언제쯤 예뻐질까 이런 생각 많이 했었는데, 야, 겨울이 되니까 이렇게 예뻐지네요.
그리고 요 덴트라치엔도 물이 많이 들어왔죠. 그 지난번에 거리대에서 한번 보여드렸을 때는 요런 색감 아니었는데 좀 더 예뻐졌고요. 그리고 또 예뻐진 애가 샤를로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얘 샤를로즈 찐이거든요. 정말 예쁘죠? <laughs> 샤를로즈 오늘 한번 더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얘 솜니엄도 색깔 너무 예쁘고요. 손톱 좀 보세요. 빨간 점을 찍은 듯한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얘는 푸시케. 얘가 베란다 안에서 살짝 웃자라는 느낌이 있어요. 약간 길어진 듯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이번에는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좀 투명해졌죠? 그리고 얘는 라즈베리. 얼음각이 살짝 있죠? 음, 그렇게 물이 안 들더니 기다리니까 이렇게 예쁜 색감을 내주네요. 그리고 치와와. 자꾸 원종 콜로라타하고 치와와, 치와와하고 헷갈려요. 얘는 치와와이랍니다. 그리고 얘는 샤르몬. 샤르몬이 여기 이렇게 탄 듯한 느낌이 있죠, 여기. 겨울 햇볕에 살짝 그을렸어요. 얘는 샤르몬이고요. 그리고 또, 음, 그리고 실루엣 한번 더 보여드려 볼까요? 실루엣. 정말 색감 예쁘죠? 얘는 실루엣이고요. 그리고 테이로사. 테이로사 얼굴이 살짝 펴졌어요. 지난번에 겨울 빗물 먹고 얼굴이 살짝 펴졌죠? 그리고 피치스 앤 크림. 얘도 잘 있고요. 아그네스 로즈는 색감이 살짝 빠졌는데 여기 안쪽에서 이렇게 초록초록한 빛이 보이죠? 얘도 색감이 조금 더 예뻐졌고요. 어, 그리고 또 홍등 보여드려 볼까요? 얘는 홍등. 살짝 웃자란 감이 조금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미니 노벨라. 얘가 지난번에 빗물 먹고 짱짱해졌어요.
그리고 얘는 푸시키, 얘는 푸시키고요. 얘는 마리셸입니다. 얘는 스페셜인데 색감이 정말 예쁘죠? 아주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색감하면 여기 선반에 있는 얘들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 얘는 누다. 아, 네, 누다가 정말 젤리젤리하죠. 요, 요 색감 좀 보세요. 요 투명한 요 색감. 아, 그리고 이쪽에 라울도 너무 예쁘죠. 이 로우는 아, 요 초록초록한 빛감 나름 봐줄만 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애들은 제가 좀 자주 보여드렸던 애들인 것 같고요. 그리고 엘샤가 그 초록빛이 더 많아졌죠? 이제 여기서 좀 달궈보려고 합니다. 엘샤가 저쪽 멀로 위에 있는 검은 선반에 있었는데 이쪽으로 자리 이동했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해서 거리대 베란다 안에 있는 예쁜 애들 여러분들한테 또 이렇게 보여드려 봅니다.